자, 지금 시간이 2023년 10월 31일 화요일 오후 4시 19분입니다. 오랜만에 포스코홀딩스. 자, 뭐 월봉 이대로 다 끝났습니다. 이건 죽은 거예요. 예. 자, 3개월봉 뭐 문제 없죠? 예, 6개월봉이 문제잖아, 이거는. 예, 6개월봉이 어디 간다 그랬어요? 다시 여기 안 찍었잖아. 여기요. 여기나 여기에요. 여기 과열을 해소하려면 예, 38만 7,500원, 36만 7,500원까지는 내려가야 과열이 해소돼요. 그러니까 지금 가격 가치가 없는 거죠. 지금 가격이 가치 있으려면 지난 분기 저가를 안 깨면 돼요. 그러니까 지난 분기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하셔도 되는 겁니다. 깨지면 38만 7,500원, 36만 7,500원까지 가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월봉은 끝났잖아요. 그럼 월봉상 다음 달 한번 보자고요. 다음 달 어떻게 생겼나? 자, 예, 36만 7,500원의 하단선 있죠? 예. 와, 얘는 지금 얼마까지 보이느냐? 여기까지 보여요. 33만원까지 보입니다. 응? 그러니까 38만 7,500원만 보이는 게 아니야, 지금. 예, 36만 7,500원도 보이고, 예, 33만원도 보여요. 저라면 저가 깨지면 안 삽니다, 이 주식. 예? 저라면 이 주식 저가 깨지면 안 사요. 이번 달 저가 깨지면 안 산다고. 예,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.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. 예? 이번 달 저가를 지키면 사시라고. 최악의 경우 저가 얼마냐? 38만 9,500원이 안 깨지면 사세요. 38만 9,500원이 안 깨지면 매수한다. 근데 거기가 깨지잖아요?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을 차례차례 붕괴할 수도 있어요. 예? 38만 7,500원, 36만 7,500원, 그죠? 그 다음에 33만원. 이렇게 붕괴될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봉은 뭐 저가 깨졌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이 화요일인데 어차피 수목금은 매수 못해. 그러니까 주봉으로는 매수 못하니까 일단 1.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느냐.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면 남은 거는 이제 지난 분기 저점밖에 없는 거예요. 예? 지난 분기 저점 38만 9,500원. 그러면 이제 매수 전략을 가져간다 그러면 38만 9,500원이 붕괴되지 않아야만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
자, 오늘도 개인이 매수했습니다. 맨날 맨날 개인만 사. 238억 좀 팔았다가 오늘 또 149억 또 샀습니다. 누적으로 보면 개인이 엄청나게 매수한 종목이에요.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2차전지 좋다고 뭐 쓸어 담으라고 여기저기서 추천하고 있잖아요. 예? 2차전지 좋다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 많아. 예. 그분들 덕에 내리는 거예요. 조심하세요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